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구독자 여러분, 민족주식사관학교의 부이승입니다. 2026년 해가 밝았습니다. 이 북한산에서 본 그 일출 사진입니다. 자, 이 정기를 받으셔갖고 금년도에 하시는 일 모두 정말 잘 되시고 바라시는 일, 지금 바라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다 이루어지실 거라 확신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작년에 혹시 아쉬웠던 일이 있다면 올해 다 성취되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너만 잘 되십시오. 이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보시는 분은 본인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잘 되실 거라 믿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우리는 쉬었지만 미국 증시는 운영을 하고 있었죠. 미국 증시는 어저께 운영이 됐었는데 어저께 이제 하락 마감을 했어요. 미국 증시가 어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약 하락이에요. 크게 하락한 건 없는데 나스닥도 0.76이면 좀 제법의 하락이 됐었네요. 0.74. 이제 어저께 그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한 요인을 본다 그러면은 그 원래는 보합권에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은값이 작년에 너무 뛰지 않았습니까? 은하고 플래티넘 등 귀금속이 뭐 워낙 뛰니까 증거금 추가를 해갖고서는 이제 그 인상을 좀 압박을 했잖아요. 못하게. 그래서 급락을 하니까 여기에 이제 이거에 대한 증거금 마련이라든지 이런 데에 대한 어떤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세계적인 그 투자자들, 그 큰 손들이죠. 자금을 올리는 분들은 주식 하나만 하지 않잖아요. 예? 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증거금을 마련을 하려고 이제 그 주식을 좀 현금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증거금 마련하려면. 그래갖고 어저께 좀 차익 매물이 많이 출회돼서 낙폭이 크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시장은 그럼 이런 문제가 조금 있어요. 있기는. 이 귀금속 시장만 그런 게 아니고 옵션 거래가 한 55%가 우리로 얘기한 뭐예요? 미수금. 그게 우리는 3일이잖아요. 미국은 하루짜리 미수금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그 포션이 좀 큰 게 미국장의 좀 문제이기는 합니다. 아무튼 뭐 미국장 그렇게 하락을 했지만 크게 염려할 수준이 아니고요. 뭐 보시다시피 다우 어떻게 됐으면 연간 12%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S&P 500 연간 16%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이 연간 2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장도 금년도에 보면은 그 Magnificent Seven을 중심으로 한 대형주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우리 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코스피가 70% 상승했다 그러는데 사실 코스피 70% 상승한 거하고 자기 계좌하고 안 그러신 분들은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내 계좌는 70%하고 상관이 없는데 이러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설명 안 드려도 알잖아요. 설명은 안 드려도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게 이제 보세요. 하이닉스가 오늘 얼마였습니까? 274% 올라갔어요. 삼성전자가 얼마? 126% 올라갔어요. 이 두 개가 합치면 얼마입니까? 이 두 개가 합치면. 두 개가 우리나라 시장의 30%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종목이 이렇게 뭐 270%, 120% 올랐다는 거는 다른 종목은 못 갔다는 거예요. 퍼센티지가 까먹어야지 평균이 70% 나올 거 아닙니까? 120%, 240%, 270% 하면 이 두 개만 해도 평균이 145%예요. 그렇죠? 145%의 반토막, 반 정도 상승을 한 걸로 나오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른 종목들은 못 갔다 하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140% 평균인데 30%가 나머지 70%가 합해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야 돼. 70%를 만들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머지 것들은 70% 밑돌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만 70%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손실도 많고 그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계좌 지금 아프다. 이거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격이 있어갖고 이제 좀 조정을 받아야 돼요. 삼전, 하이닉스, 미래 비전 밝습니다. 밝은데 조금 조정을 줄 거고요. 1월부터는 코스닥이 상당히 강한 장세가 되리라 보고 있어요. 물론 뭐 우리 저 첫날이 미국장의 영향을 받을지 그건 봐야 되겠습니다만 우리 장 상당히 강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코스닥 위주로 좀 갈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대형주들은 더 가겠죠. 왜냐하면 정부의 의지가 코스닥 5천, 뭐 심지어 뭐 6천, 7천 이렇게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 코스피요. 코스닥도 뭡니까 지금? 코스닥도 1000을 넘어서 2000, 3000 이렇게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형주가 안 갈 수는 없어요. 지수를 끌고 가는데 안 갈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가는데 중소형주들이 이제 그거를 카바를 잠깐 쉬는 동안에 카바하고 또 쉬는 동안에 카바하고 이렇게 서로 바톤 타치식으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중소형주가 탄력도가 좋은 것들은 상당히 좋잖아요. 하이닉스가 270% 갔다 그러지만 작년에 원익홀딩스 같은 거 얼마 갔습니까? 원익홀딩스 같은 거요. 비교가 안 되잖아요. 물론 어쩌다 한 종목 아니냐. 작년에 로보티즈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잘 간 게 많아요. 그렇죠? 이런 거 180, 1800% 갑니다. 1800% 작년에. 그러니까 <coughs> 소위 얘기하는 <clears throat> 템버거가 작년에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템버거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금년도에는 어떻게 할까요? 금년도에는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믿어주셔도 될 겁니다. 작년 600% 전에 클로봇, 그렇죠? 클로봇 600%고 이건 별로 안 갔네요. 그쵸? 클로버 600% 갔고, 그 다음에 뭐 잘 간 것들은 하이젠 R&M 이런 것도 340%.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가 많이 갔다 그러지만 하이닉스보다 잘 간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작년에. 또 금년도에는 더 많을 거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도 1000%가 넘었어요. 10버가 넘잖아요. 그렇죠? 10%가. 이런 종목들이 작년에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건 130%면 작년에 로봇주에서는 잘 가지 못한 거예요. 이건 클로봇은 막판에 빠져버렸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좀 공부를 드리려고 그래요. 공부를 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알아야 생존을 합니다. 자, 기준봉 매매법 수도 없이 보셨을 거예요. 뭐 매매법 뭐 아시는 분은 잘 아실 거니까. 근데 제가 조금 더 사례 위주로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기준봉 매매법이라는 건 기준봉이 뭡니까? 이 기준봉을 지금 뭐 각종 TV에서는 별 얘기들을 다 해요. 뭐 말 그대로 쉽게 하면 기준봉에 그거를 뭐라 그러죠? 뭐 장단 맞춤 뭐라 그럽니까? 별 자기들 용어들을 이제 많이 써요. 근데 그게 다 그냥 기준봉이에요. 기준봉을 자기들 PR하려고 마치 자기 용어인 듯이 이렇게 용어를 쓰는 겁니다. 뭐 똑같은 얘기를 어렵다기보다 뭔가 이렇게 지금 상징화 시켜갖고 심볼화 시켜서 자기 이제 내세우기 위한 그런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무튼 뭐 근데 그건 다 기준봉이에요. 기준봉이라 하면 기준봉에 대한 설정들이 다 틀려요. 일단 몇 프로 정도 올라가야 기준봉. 기준봉이라는 건 쉽게 하면 상승한 캔들이 있어요. 어느 정도 상승한 캔들, 거래량을 동반해서요. 그러니까 거래량 동반 상승. 이 캔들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분할 매수. 그러니까 이게 기준봉 매매법이에요. 아주 쉽죠. 근데 여기 이제 이견들이 있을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상승 캔들은 몇 프로 정도 상승해야 되느냐? 상승 캔들. 이거를 보통 이제 보는 사람들이 이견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보통 10% 얘기하는 게 보통 지금까지 관례였는데, 저는 이게 경험치를 15%가 좋습니다. 15%. 10%는 조금 약하죠. 10%도 됩니다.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좀 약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15% 정도 되고, 거래량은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평균 거래량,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냥 전날 거래량 한 4-5배 이상이면 됩니다. 전날 거래량이요. 전일 거래량, 그렇죠? 전일 거래량, 거래량.
전일 거래량 한 4배 내지 5배. 뭐 눈으로 보기에 확연히 차이가 나요. 그러면 됩니다. 이거 정확히 뭐 다 계량해서 정확히 4배야? 정확히 5배야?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아, 전일보다 상당히 많이 늘고 있네. 뭐 이런 느낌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금년도에 쉽게 돈을 버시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갖다 말 그대로 종가부터 해서 3등분 하는 거예요. 3등분 해갖고 어떻게 해요? 3분할 매수를 하면 돼요. 3분할 매수를. 그리고 3분할 매수를 하는데 매수를 하다가 보면 이게 뜻대로 안 되잖아요. 이랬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상해. 이거 시초가를 이탈하면, 이거 저가를 이탈하면 그거는 이제 뭐라 그래요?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절매도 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손절이 들어가는 거죠. 그런 방법이다. 아주 쉬운 거죠. 뭐 그게 장단 맞춤이든 쇠말뚝이든 다 똑같은 얘기란 얘기죠. 기준봉 매매법이라는 겁니다. 자, 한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삼일씨앤에스. 누가 봐도 이거 뭐 전날 따져보지 않아도 이거 몇 배입니까? 4-5배입니까? 이거 10배도 넘어요. 그렇죠? 전날 거래량이 5,694고 이거는 200만 주에. 그럼 그 전에 거래량 나왔던 거 보면은 이게 10만 주 나왔던 거예요. 20배도 넘죠. 그러니까 누가 봐도 확연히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단 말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죠? 자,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 누가 봐도 확연히 거래량이 많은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돼요? 28% 갔다 17%에 끝났잖아요. 17%. 그러니까 10%도 됩니다. 17% 끝났고, 물론 이제 여기서 이평선도 봐야 돼요. 근데 그런 거 다 이자 이거죠. 이평선도 뭐 60선을 넘었느냐, 장기 이평선 돌파했냐, 이평이 밀집되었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밀집이 돼야 올라가기가 쉬우니까요. 근데 그런 거 다 한번 계산하면은 이거 할 수가 없잖아요. 기준봉 매매법을. 자, 그래서 저도 그냥 뭐 이름을 직접 V봉 매매법이라고 그렇게 V봉, 그쵸? V봉 매매법. V봉 매매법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저에 대한 이제 symbolizing을 해야 되니까요. V봉 매매법입니다. 자, V봉은 어떻게 됩니까? 15% 이상, 거래량 동반한 15% 이상, 종가가. 자, 요거를 하면 종가가 어떻게 돼요? 이게 원래 3등분 하면은 여기 3등분, 저기 키움증권에 3등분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로 하시면 이제 이렇게 3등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요. 3등분, 이렇게 3등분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빼고요. 이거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3등분을 줘요. 근데 이거 생략을 하고요. 그걸로 하면은 좀 요거 하니까 그냥 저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정확히 원래 계산을 안 해도 되는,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요 종가로 볼게요. 종가로 이렇게 볼게요. 여기. 그쵸? 이거 3등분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비슷한가요? 이거 뭐 원래 정확히 계산을 하고 하는 게 좋죠. 근데 아주 정확하진 않아도 돼요. 다 그 범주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보시기에 보시기에 빨간 것만 있네. 그래. 여기 종가에 한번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라인에 한번 매수, 여기 세 번째 라인 매수하고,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지금 내 선을 안 걷지만 여기는 손절선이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 지금 이 밑에 라인은 오지도 않아요. 그러면 안 오면 거의 안 왔는데 이거는 매수를 안 했는데 어떡함? 이거 아니죠. 한 번 매수했는데 그것만 올라가면 그것만 갖고 가시는 거예요. 두 번 매수했는데 올라가면 그것만 갖고 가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매수를 한 번 했어. 여기 내려왔어. 라인에 두 번 걸쳤죠. 여기서 매수를 했어. 아직 안 올라가요. 하나 여기서 매수했어. 두 번 매수까지 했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째에 가서 이제 이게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래도 아직 이 정도 상승 갖고 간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이런 게 상한가 캔들. 상한가가 빵 터져버렸죠. 그렇죠? 이거 끝났습니까? 글쎄요. 안 끝났겠죠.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는데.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게 삼일씨앤에스는 근데 저거예요. 이게 풍력으로 가기 때문에 아직 주도 섹터가 아니라 조금 보시긴 해야 돼요. 엘케이켐은 반도체인데 이것도 뭐 좀 오래됐지만 나름 신규 상장주입니다. 좀 오래됐지만, 그렇죠? 좀 오래됐지만 2월달, 작년 2월달 신규 상장입니다. 작년 2월달 그러니까 되게 먼 것 같죠? 어저께부터 하면 작년이고 금년부터가 오늘입니다. 그러니까 1년이 안 된 거죠. 엘케이켐 이건 뭡니까? 여기가 쇠말뚱 무슨 뭐예요? 장단 맞춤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이거 이 캔들이 이렇게. 이 캔들이 상한가 캔들입니다. 상한가 캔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줄을 쫙 긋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등분 해야죠. 이거 4등분도 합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4등분도 해요. 굉장히 그 큰 돈을 갖고 온 분들은 그만큼 섬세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4등분을 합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여기 종가 한번 매수를 했죠. 여기 2차 줬죠? 매수. 3차는 줬습니까? 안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주고 쭉 갔더니 역시 이게 뭐래요? 7, 8거래일. 이건 정확히 거래일이 며칠? 한 10거래일 정도 보통 걸리죠. 평균으로 보면. 자, 보세요. 평균. 물론 꼭 그 거래일까지 맞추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평선이 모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게 28%짜리입니다. 28%. 그 다음날 이게 18%. 물론 음봉을 줬지만. 뭐 이론적으로만 합하면 46%가 갈라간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거 끝났습니까? 아직 안 끝났을 거예요. 이것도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라닉스라는 종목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제 여기서 이게 한 번을 했어요. 파동이 한 번 나왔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이제 3파동이 가야 돼요. 파동이 한 번 나왔잖아요. 그렇죠? 뭐 쭉 하락을 하다가 여기 파동이 한 번 나온 주봉으로 보는 겁니다. 1파동 나왔잖아요. 조정, 이 3파가 나와요. 3파는 어떻게 돼요?
1파동 상승했던 거에 보통 1.6배 정도가 더 상승을 한다고 그래요. 이게 파동 길이를 대략으로 보면 어떻게 됩니까? 1591원에서 3600, 한 80% 정도 상승을 했다 그러면 이게 160%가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한 120% 상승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렇죠? 그럼 1950원부터 120% 상승한다 그러면 한 4,000원 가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제 그런 거예요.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거 4,000원 가야 되는다 그랬더니 이거 4,000원 안 갔는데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자리에 지금 와 있어요. 그리고 라닉스가 뭡니까? 자율차죠. 이거 회사가 좋지는 않다고 제가 제 유튜브에서 몇 번을 설명을 드렸어요. 회사가 좋지 않아서 비중을 확 싣고 뭐 이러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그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제가 여기서 매수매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아니니까. 회사는 안 좋아요. 회사는 솔직히 안 좋습니다. 회사는 적자가 계속 나고 있잖아요. 매출액이 확 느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부채 비율 이게 유보율 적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뭐 강조드리는 게 아니다. 근데 또 공부하는 겁니다. 오늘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기준봉 매매법, V봉 매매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라닉스. 이게 지금 상한가 캔들이에요. 상한가 캔들. 이건 아직 안 간 거죠. 사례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찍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조금 틀렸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간격이 조금 틀렸어요. 그렇죠? 여기하고 이 정도를 해야 다음 게 나오겠죠. 이게 뭐 정확하게 지금 원래 해야 되는 제거하는 게 아니니까 제가 하니까 다시 좀 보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여기서 한번 매수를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겠죠. 여기 지금 왔습니까? 어떻게? 분할 매수 첫 번째 자리에 왔잖아요. 또 밀리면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 가면 이탈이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게 상승을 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물론 회사는 안 좋다 말씀드렸어요. 자, 사례로 볼게요. 사례로 보면 우림ㅌ피티에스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굉장히 오래 걸린 거예요. 우림피티에스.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 봐요. 그렇죠? 이 정도 올라가야 돼. 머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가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여기서부터 매수를 했으면 어떻게 돼요? 이탈했습니까? 안 했어요? 이탈 정확히 안 했어요. 세 번 매수까지 준 거예요. 근데 이 기간은 어떻게 돼요? 10월 초순부터 12월 두 달이 걸렸어요. 요 밑에까지 이탈 안 하면서 하는 건 두 달이 걸리고 여기서부터 7,500원에도 지금 더블 이상이 갔죠. 자, 이렇게 가는 겁니다. 마지막 한 종목, 저희 유방에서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지금 이거 쭉 했다가 물론 여기도 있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죠. 하락을 하다가 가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종가죠. 여기 이렇게 볼게요.
지금 어떻게 보면 두 번째 매수가까지 줬어요. 여기 이제 이탈하면 나와야 되죠. 그렇죠? 여기 두 번째 매수가까지 줬어요. 올라갈까요? 안 갈까요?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십시오. 행복하세요.